지금 무지성으로 걷고 있는데 아마 저기 끝까지 갈 것 같아. 야, 저기 아예 끝까지 갈 거지? 반달 끝! 가자. 갔다 돌아오면 3시 되겠다. 아, 또 그때 하노이에서 등장한, 그렇죠, 여기서 한 김치 표류기. 또 이렇게 정글 투어가 돼버렸어. 어제는 휴양지, 오늘은 정글.
휴양지도 정글로 만들어버리는.
내가 봤을 때 3시도 넘을 것 같아. 돌아가면 우리 선셋까지 보고 갈 수 있을 것 같은데?
아니면 롱비치에서 타고 가면 되지. 돌아갈 필요 없잖아.
돌아가야 될 것 같은데 나는.
왜? 뭐가 없을 것 같아서?
롱비치에는 아까 뭐가 없었거든. 지금 거의 한 50분 걷고 있는데 인터넷도 안 되고 그래가지고 어떻게 될지 모르겠다 지금. 뭐 이상한 소리 나.
우롱 길을 찾아오다 보니 여기까지 왔다.
우리 길을 잃었어 지금.
길을 잃었다. 사랑이다. 있어봐, 내가 저기 끝까지 가볼게. 길 있나?
그러니까 뭔가 나 가다가 뭔가 그 있잖아, 뭐 심리적으로 뭔가 좆됨을 감지한 거. 그러니까 가끔 보면 나는 너가 신기해. 이런 과학적인 여행이 재밌는 거야 아니면 뭐야? 그러니까 꼭 가고 그러니까 만약에 너 혼자 했으면 저기 끝까지 갔겠지.
아니야, 그렇지도 않아.
그러니까 이런 과학적인 여행이 좋은 거야 아니면 뭐야?
아니, 그게 아니고,
아니면 이 여행지에서 뽕을 뽑겠다라는 거야 뭐야?
아니, 나도 아스팔트 길을 좀 제대로 된 길을 찾고 싶었다니까? 나도 이럴 줄 몰랐어.
가끔 보면 너 되게 신기하다니까?
나는 길을 따라서 가고 있어, 지금. 나도 이런 정글스쿨 섬에서 여기 온 게 아니야. 그냥 길을 잃었다고 보면 돼.
일로 좀 가볼까? 좀 더?
나올 것 같지 않아.
지금 왔던 길 돌아가고 있어. 길 찾아서 지금 돌아가고 있어. 드디어 문명이야. 즐기는 자가 인류다.
근데 그거 BGM 들어가도 돼?
뭐?
저작권 때문에.
뭐 어때? 아, 그런가?
뭐 때가 아니고 안 돼. <laughs> 뭐 때가 아니고. 아, 그냥 벌금 내면 되지 뭐. <laughs> 벌금 내면 되지 뭐.
자, 즐기는 자가 인류다. 자, 지금 2시 반이거든? 우리가 여기 1시간 반, 2시간 정도 조난을 당했는데, 내가 경태한테 그 말했어. 여기 빨리 뜨고 싶다고. 근데 경태가 여기를 메인 휴양지라고 했거든. <laughs> 그러니까 누구의 말이 맞는 건지 모르겠어, 이제는. 빨리 여기 뜨고 싶어. 근데 다행히 여기 앞에 택시가 보여가지고 빨리 가보자.
메인 휴양지에서 여행이 아니라 고행을 하는 우리.
와, 우리 무슨 여기 뭐 도사하러 왔냐? <laughs>
이것도 능력이다. 아, 스페인에 뭐 무슨 길 있지 않냐?
산티아고 순례길
산티아 순례길? 코오롱섬 와, 코오롱섬 새끼들아. 무슨 산티아고 순례길이야. 코오롱섬 와서 길 좀 헤매면 돼.
가서 물어볼까?
도 닦을 수 있어.
툭툭 택시
우리가 몇 달러 왔지?
15.
15. We come here.
아니야, 말하지 마, 말하지 마. 말하지 마, 말하지 마.
알았어. 한 12로 부르려고 그랬지.
ម៉ាន យ៉ា
$10? 가자.
오케이. 10달러 go.
Go go
Two person.
លក់ឲ្យគាត់
go.
오케이.
អឺឲ្យគាត់មើលផែគេបងឲ្យមើលមើលនៅស្អីគេនេះម៉ែតមិញនេះផែ
야, 에어컨도 있어.
야, 경태야. 오케이. 진짜 감사합니다. <laughs> 진짜 기사님 감사합니다. 툭툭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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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좋아요. 응?
툭툭 좋아요. 툭툭 사랑해요, 툭툭.